무선 프린터기 가성비와 편의성까지 챙기고 싶으신가요? 직접 고른 무선 프린터기 베스트 제품 세 가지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, 컴팩트 포토 패밀리형 캐논 TS 사공구공. 작은 책상에도 잘 들어가고 사진색이 또렷한 올인원 컴팩트 제품인데요. 집에서 과제와 가족 사진을 예쁘게 뽑고 싶은 홈유저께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데일리 가성비 자동 양면형 삼성전자 SL-J 일칠팔오 W. 듀얼밴드 Wi-Fi로 안정 연결되고 자동 양면을 갖춘 실속 제품인데요. 자취방이나 가정에서 출력과 스캔을 자주 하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무한잉크 비용 절감형 브라더 DCP T 사삼육 W. 대용량 무한잉크 탱크로 장당 부담을 줄인 대량 출력 제품인데요. 학원이나 소호처럼 꾸준히 많이 뽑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제품의 상세 정보 및 할인 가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